안녕하십니까, 운입니다. 오늘은 제이의 파이코인, 스타코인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음, 지금 파이, 스타코인이 백삼십만 돌파했어요. 이 가입자 속, 속도가 파이코인보다 월등히 빠른데 스타코인 아주 괜찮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앱에 자체 지갑도 있고 송금도 진짜 엄청 빨리 돼요. 바로바로 송금되는 것도 있고 지금 스타코인이 mainnet도 준비 중입니다. 아직 나온 지 삼, 사 개월밖에 안 됐지만 진짜 무궁무진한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홍보도 지금 진짜 열심히 하고 생태계도 힘을 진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뜬 공지가, 아, 그리고 이 코인은 이제 반감기도 있는데 이백만 명 되면은 반감기가 한 번 더 옵니다. 아직 지금 백삼십만인데 칠십만 명 뒤면은 반감기가 한 번 더 와요. 그래서 빨리 채굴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반-, 반감기가 천만 명일 때 반감기가 또 오고, 채굴 중단은 일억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케이와이씨도 인증했고, 그 다음 코인도 전송 많이 했어요. 저 사람들 전송도 많이 했고 열심히 지금 채굴하고 있습니다. 벌써 사만 개 가까이 모았는데 제 목표는 백만 개고요. 열심히 채굴하면서 생태계도 한번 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도 있는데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